이번 방송은 어, 천신제자 또는 어, 도의 제자에 대해서 몇 말씀, 제 개인적인 사견을 어, 제가 나눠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신이나 아, 도줄 또는 도의 제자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시각이 있고 각자 이제 견해가 있기 때문에 또 제가 하는 이런 관점이 무조건 다 맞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는 다만 어, 제가 경험하고 실제로 제자님들을 케어했던 어, 것에 대해서 어, 나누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다들 어, 뭐 어떻게 보면 저보다 뭐, 뭐 그렇게 저는 뭐 신이 높아요 뭐 이럴 수도 있고요. 또 뭐 도가 높아요 이럴 수도 있고요. 어, 또 무업으로 영산에 오셨던 제자님들 중에 어, 무업, 이제 무속의 업, 업으로 치면 저보다 더 어, 잘 나가시는 분도 많이 오셨고요. 또 업이, 예, 업력이 높으신 분도 오셨고, 어, 어떤 기반 지식 많으신 분도 오셨어요. 어, 제가 뭐 잘나서 많이 알아서 그런 건 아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보통 일반적인 무속에서 갖고 있는 어떤 갖지 않은 시각이나 어, 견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한번 들으러 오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 저의 견해나 이런 말이 어, 그분들한테는 어, 힌트나 많은 도움이 됐던 거는 사실이에요. 물론 제가 뭐 굿을 어떻게 해요, <laughs> 뭐 이런 거는 저보다는 그분들이 훨씬 더 어, 많이 아시죠. 어, 다만 어, 도의 어떤 천신의 어떤 이런 데에 대한 관점에서 우리가 도를 닦고 꺼풀을 닦고 올라가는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무속에서는 취급을 하지 않아요. 어제 이제 제자 두 분이 오셨는데, 어, 한 분 같은 경우는 한 오래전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어, 내림 구슬을 한번 하고 하시다가 어, 신당을 접고 이제 그 선도 수련 쪽으로 많이 또 불도로 닦으신 세월이 계시더라고요. 어, 우리가 이제 그 선도 수련이나 뭐 단전호흡이나 뭐, 뭐 무슨 선도 가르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사실 그분들이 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음, 다 신이 있어요. 저도 어쩌면 이런 무속 쪽에 발을 안 들였다면 아마 그분들처럼 뭐 수행이나 뭐 단전호흡, 뭐 선도수련 쪽으로 가르쳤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어쨌든 저는 이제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무속신앙에 대해서 어, 발을 좀 들이게 됐고, 어, 또 우리의 진정한 신에 대한 면목을 알게 됐고, 왜 그런 사람들이 그런 수행단체를 이끌고 수행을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어, 알게 됐어요.
역시 그분들도 신은 존재해요. 그런 어, 할아버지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수행을 이끌 수 있고 영적인 파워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항상 강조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닦아 나갈 때 내가 성장을 해 나가는데 그 어느 정 단계에서는 내 신을 찾아야 되고 내 신과 함께 도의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단계가 항상 와요. 우리가 이제 그 뭐 아까 어떤 같은 제자분들 말고도 우리가 이제 뭐 곡선도나 단월드나 이런 데에서 종사하셨던 분들 또는 이제 원불교에 교무하셨던 분들 뭐 이런 분들도 제가 이제 저 회원님 중에도 계시는데 다 어, 신에 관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종교라는 틀은 사람이 만드는 거지만 인간은 내 의지에 상관없이 신적인 존재고 나도 신이고 조상도 신이고 이런 신들이 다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뭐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 같은 뭐 그런 분들도 신이 있어요. 그 조씨 집안에 대한 내력이 존재해요. 그걸 교회로 승화시킨, 그래서 뭐 종교사업으로는 나름 성장을 한 분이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선도수련이나 단체에 가면 어느 정도 닿기는 하지만 한계점이 오는데 바로 신에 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그 제자분은 그래서 이제 뭐 그 뭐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을 모셨대요. 물론 처음에는 이제 뭔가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봐도 뭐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어 저는 이제 무슨 얘기예요? 초, 중, 고, 대학, 뭐 대학원, 박사 이렇게 과정이 있다고 치면 어, 어느 정도 내가 공부를 해서 나름대로 어, 선도수련을 통해서도 도를 많이 닦아왔어요. 그럼 무의 단계에서 이 밖으로 이제 출신을 해야 되는 단계가 와요. 근데 이분이 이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가야 되냐? 그 하늘이란 대상이 뭐냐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그걸 잘 알아야 돼요. 요거는 방송에서는 알려드리지는 않고요. 어, 혹시 나중에 뭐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음, 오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런 대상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거기로 우리가 조인트를 해야 되는 그런 단계로 오르게 돼요. 진정한 이제 도의 세계, 도의 제자로 또는 천신의 제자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거든요.
또 한 분의 제자는 어 이제 작년에 한번 오셨었고, 제가 이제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해드렸고, 어, 당신은 삼 퍼센트예요? <laughs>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기분이 좀 좋으셨는지 어떤 얘기 듣고 자존감을 찾으셨죠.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 또 이제 오랜만에 봤는데 제가 얼굴은 낯이 익는데 누구셨더라 <laughs> 이렇게 했는데 뭔가 모르게 많이 닦이셨던 음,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은 굉장히 밝고 좋으신데 항상 문제가 뭐냐면 사람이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해요. 음, 음. 그래서 가까이는 갔지만 완벽하게 합의를 이루지는 못했다. 근데 이분이 많이 바뀌셨더라고요. 근데 역시 이분들도 뭐가 문제냐면 이 단계에서 넘어가야 되거든요. 도의 단계가 넘어가야 돼요. 그, 이제 그분이 하셨던 얘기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저렇게 할까? 그냥 이렇게 샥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도가 높으면 방편이 되게 간단해지거든요. 물론 이제 영업적인 방편으로, 사업적인 방편으로 이렇게 복잡하게 해야 당연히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많이 차려놓고 뭐가 또 화려하게 해야 뭐 칠백, 팔백, 천만 원씩, 뭐 이, 삼천만 원씩 또 벌죠. 그죠? 어, 뭐, 굳이 뭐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하면, 에이, 이게 뭐야, 이럴 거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그분이 뭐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 어, 어떤 분이 이제 빙의가 돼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빙의는 됐는데 반신반의 하는 거지. 그래갖고, 아, 저 그러지 말고 내가, 어, 여기 인등은 무료로 켜줄게. 예. 근데 혹시라도 뭐가 오는 듯한 차도가 보이면 그때 와서 이렇게 제대로 해라 라고 했대요. 어, 진짜로 인등을 <laughs> 올려줘. 뭔데 뭐가 쭉 가잖아요. 그래갖고 빙의가 이게 된 거지. 예. 돼가지고, 어, 이제 와서 이제 정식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왜냐면 이분도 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뭐 땅 커서 뭐 장사하나요? 아니잖아요. 뭐 생, 생업, 생업을 유지해야지. 이렇게 했대요. 그때 이제 그렇게 또 하는데, 그, 뭐라 그럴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제자분들이, 어, 할아버지들이나 다 신들은 굉장히 높아요. 일반적인 우리가 이제 그 무업을 하는 이런, 이제 다 카테고리에서 크게 보면 다 무당이라고 보죠. 그러나 이 단계에서 어떻게 잘 넘어가면 우리가, 아, 저 사람은 이제 도인이야 라고 할 수도 있는 단계를 올라가는 분들도 드물게는 있어요. 사실 드물다기보다는 모든 분들이 결국은 어떤 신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일반인, 그러니까 일반적인 무속인들도 거기를 가기를 원하고 가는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신이 이 부분에 가시고 또 높은 분이 내려오시고 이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무업을 하시다 보면.
그래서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 단계를 오를 수 있는 과정에서 항상 매여 있고, 또 인간의 습이나 생각에 대해서 이거를 딱 벗어나야 뭔가 나의 껍질을 탁 터트리고 나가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 자신에 대한 한계 이런 거가 좀 부족해서 그걸 깨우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무업 말고도 어떤 진정한 하늘이나 천도에 대한, 저기서 천도는 이제 뭐 그 조상 천도하는 천도가 아니라 어떤 그 하늘에 닿는 어떤 도의 관문으로 들어가는 어 그런 공부 과정에 있어서 어 그 가야 되는 것들이 어 지금까지 무속에서는 그렇게 많이 제대로 알려지지는 않고, 이제 점사를 잘 보고 신을 많이 불려서 신도도 많이 생기고, 어 이게 이제 조상 풀어주고 이런 거로 많이 발전이 되어 있고 어, 특화가 되어 있어요. 뭐 이런 분들 우리가 무당 잘 불린다라고 하지만, 본질적으로 이런 단계에 올라가야 되는 천도가 돼야 되는 어, 진정한 의미의 그 무자가 이제 딱 하늘 밑에 딱 해갖고 사람 가운데 사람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무잖아요. 그게 원질, 본질적인 무라고 된다면 사람이 곧 하늘에 이렇게 딱 닿아야 되는 이렇게 되는 어, 그로 봤을 때 그 이것을 이제 잘 해나가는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이제 영산회를 통해서 제가 뭐 길목은 또 방편은 어, 만들어 놨어요. 물론 이제 제가 다 만든 게 아니라 어, 위에 많은 분들이 다 만들어 놨던 거를 우리가 보니까 되게 어렵게 되어 있어요. 뭐가 뭔지 잘 어렵게 되어 있어. 또 중간에 하는 놈이 책을 보고 공부하다 보니까 이걸 진짜 안 가보고 책을 썼어. 그래서 그것들을 정리해가지고 단순하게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영산회예요. 이제 뭐 엔지니어 생활을 많이 해서 그런지 막 뭐 매뉴얼을 막 복잡하게 놓고 야 이거 보고 고쳐 그러더니 못 고치자. 대부분 사람들 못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딱 포인트만 줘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라고 만들어 놓은 게 영산회예요. 그래서 누구라도 어, 혹시 그런 제자분들이 있다면, 영산회에 오신다면, 또 일반인 수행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산회에 오신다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상당히 많은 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예, 문을 두드리시면 어, 방법은 있습니다. 어, 제 이제 뭔가 그분이 상관성모님에 대한 이런 거를 좀 받으시더니 굉장히 막 마음에서 막 동요하시더라고요.
어, 그 정관성모라는 신이 이제 우리가 영산에서 이름을 좋게 이렇게 이름을 바꿔서 붙여놓은 거지만 어디서 갑자기 뻥 하고 나타난 신은 아니에요. 원래 우리나라에 오랫동안 우리 민족이 신앙했던 그런 신을 우리가 현대적으로 좀 재해석해서 탱화도 좀 어, 요즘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좀, 아, 뭐야, 멋있다, 이렇게 하게, 하게 좀 이렇게 멋있게 좀 이렇게 해놓은 거죠. 좀 덜 무속틱하게 해놓는 거지. 어, 원래부터 우리가 신앙했던 그런 신이에요. 다만 우리가 영산, 영산에서 좀 비주얼하게, 뷰티풀하게 만들어 놓은 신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신을 통해서 우리가 가까이 나갈 때 우리의 모든 이런 부분들, 어, 이런 것들이 잘 정리되어지고 풀려지고 또 도의 단계로 나가고 성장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방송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